어, 뭔가가 올라오려고 준비를 하고 있, 있는데 저만 보이겠죠? 죄송합니다. 뭔가 올라오고 있어요. 한 십 초 안에 여러분의 눈에도 보이실 거, 어, 예상외로 빨리. 어, 이거를 이제 읽으면 되나요? 근데 저 안 보이는데 잘. 제가 한번 쓱 훑고 여섯 개인가요? 혹시? 여섯 개인가요? 다섯 개인가요? 여섯 개요. 네. 여섯 개를 일단 제가 뽑은 다음에 읽어볼게요. 잠시만 제가 뭘 관, 뭘 이렇게 보고 있, 잠깐 보고 계세요. 일단 뽑았고요. 근데 일단 많은 의견이 대체적으로 미친 사람들이다라는 의견이 지배적이고 그냥 히응히응 점점점이라고 쓰신 분도 계시고 아무래도 난 더러운 사랑만 하나봐. 어, 약간 이런 되게 질책하는. 근데 하나는 제가 너무 웃겨서 뽑았는데 어, 올해 본 가장 킹받는 영화. <laughs> 그래? 어, 아무튼 이분에게 티켓을, 근데 이거 티켓은 어떻게 수령하나요? 아, 이거 올해 본 가장 킹받는 영화라고 적어주신 분 손 들어주세요. 이렇게 한 분씩 한 분씩 드리겠습니다. 손 들어주세요. 어, 들어, 들어주셨습니다. 네, 티켓을. 네, 그리고 음, 졸업 후에 찾는 진짜 삶, 사랑, 자아, 불완전하고 흔들리는 삶일지라도. 어, 저도 근데 이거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공감을 했는데, 사실 이제 제가 말한 이 부에 들어서면서 이제, 어, 이제 일레인이랑 함께 하는 과정에서 벤자민이 굉장히 초반에는 보여주지 않은 이해할 수 없는 것 같은 행동들을 굉장히 많이 하잖아요. 어, 갑자기 그쪽으로 막 결혼하겠다고 찾아간다거나 거기서 이제 세를 얻어서 산다거나 결혼식장에서 쳐들어가지고 이제 애를 들고 이렇게 나온다거나 하는 행동들이 사실 어쨌든 그런 식으로 되게 피상적으로 표현된 거긴 하지만 저는 되게 억제된 청춘, 되게 청춘들의 안에 억제돼 있던 감정들이 결국에 이제 터져서 폭발하는 거라고 저는 그렇게 표현했다고 해석을 했어요. 그래서 당장 우리만 하더라도 이십 대 초반을 살펴봤을 때 굉장히 내가 생각해도 비이성적인 행동, 비정상적인 행동들 많이 하잖아요. 이게 컨트롤할 수 없는 그런 기분? 영화에서는 그걸 좀 더 적나라하게 보여주고 싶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누가 봐도 사실 그들이 행복할까라고 생각을 한다면 어, 너무너무 행복할 것 같은데? 라고 생각이 들진 않잖아요. 그 엔딩 부분이 사실 그들 표정도 그렇고 저는 감독이 그런 거를 내포했다고 생각을 해서 어, 네, 그렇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졸업 후에 찾는 진짜 삶, 사랑, 자아, 불완전하고 흔들리는 삶일지라도 라고 써주신 분 손 한번 들어주세요. 아, 네. 그렇습니다. 어, 그리고 남자 주인공은 마지막 장면의 버스에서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저라면 진짜 후회했을 것 같아요. <laughs> 일단 어, 제 경험에서도 그렇고 주변 상황에서도 그렇고 되게 한 사람이 금-, 궁지에 몰리게 되면 괜히 이게 안 된다는 걸, 이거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걸 알면서도 괜히 이쪽으로 더 가려고 하는 그런 게 있잖아요. 예를 들면 누가 봐도 별로인 사람이랑 내가 사귀고 있어. 근데 주변에서는 다 어, 야, 그 좀, 너 좀 아닌 것 같은, 그만 사귀어야 될 것 같은데, 나 이제 괜히 더 천년의 사랑인 것 같고, 아, 아무도 내 사랑 몰라주는데? 이게 내 진짜 사랑인데? 라고 하지만 이제 막상 헤어지고 났을 때 이제 아유, 쓰레기 자식이랑 만났었다라고 이제 회상을 하게 되는 것처럼 사실 벤자민도 어떠한 되게 궁지에, 궁지에 몰리게 됐었던 상황이 아닐까 싶어요. 왜냐면 어, 사실 가진 게 없는 상황인 거잖아요, 지금. 그리고 유일하게 자기가 쫓는 꿈인 여자인 일레인조차도 떠나려고 하니까 그 마지막 발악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그래서 남자 주인공은 제 생각에는 개인적으로 조금 어, 그냥, 그냥 결혼식 하게 냅둘 걸 그랬나? 라고 생각을 했을 것 같아요. <laughs> 네, 아, 또 벤자민 성격이면 아무 생각도 안 했을지도. 그래서 남자 주인공은 마지막 장면의 버스에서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라고 써주신 분 손 들어주세요. 어허, 들어주셨습니다. 이거라서 뽑았는데 졸업 감상평 오에스티가 열일했다. 감성은 노래가 챙긴 영화. 어, 제가 첫 곡에서도 네, 수록곡 불렀잖아요. 사이먼 앤 가펑클을 제가 개인적으로 진짜 엄청 좋아하는데 어, 그분 수록곡이 그냥 영화 내내 쭉 깔려요. 네, 개인적으로 April Come She Will을 불렀던 이유가 그 노래가 깔릴 때 제가 그 장면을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되게 시간이 지나가는 것을 연출해주면서 되게 수영장에 있다가 안으로 들어갔을 때 이제 다시 호텔로 와 있는다던가, 약간 벤자민이 누워있고 이제 여자가 있었다가 사라졌다가 하면서 이제 시간이 지나가는 것을 표현해주는 그런 거라던가, 저는 그런 장면을 굉장히 좋아하는데 사실 사이먼 앤 가펑클 노래들이 좀 잔잔하게 깔아줘서 이게 어 뭐 메인 오에스티가 사실 락 같은 거였다면 어, 예, 진짜 미천, 미친놈들처럼 보였을 것 같은데 이게 감미롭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좀 은은하게 미쳐있는 것처럼 좀 이들도 감성이 있는 것처럼 <laughs> 표현이 되지 않았나. 감독도 그런 거를 노리지 않았을까 싶어요. 사실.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공감하는 바입니다. 오에스티를 굉장히 잘 만든 것 같아요. 졸업 감상평, 오에스티가 열일했다. 감성은 노래가 챙긴 영화라고 써주신 분 손 들어주세요. 네, 저기 있네요. 네, 이렇게 여섯 개 다 뽑아봤고, 어, 당첨이 안 되신 분들 아쉽지만 저 꼼꼼히 읽었는데 너무 웃겨요. 그래서 <laughs> 야성의 부름? 다시 보니 또 다르네요. 막 이런 거. 신선한 충, 사랑 그거 어렵네. 이런 거. <laughs> 다 잘 읽었습니다. 그리고 영화 얘기하려고 어, 몇 개 좀 자료를 가져왔는데 사실 좀 설명 충실할 충에 설명충일 것 같긴 한데 제가 또 영화에 관심이 굉장히 많다는 걸 아시는 분은 아실 겁니다. 그래서 작년에 영화 전공 수업도 듣고 전공 서적도 사서 읽고 막 이랬었는데 어, 이 졸업이 개봉한 시대가 이제 천구백육십 년, 칠십 년대인데 제가 사실 이 시대의 미국 영화를 굉장히 좋아해요. 어, 시대적으로 어, 뉴 아메리칸 시네마라고 하는데 여기에 대해서 짧게 설명을 한번 해드릴까 해요. 음, 아, 근데 이거 공부하면서 외워가지고 딱히 안 봐도 될 것 같기도 하고. 그러니까 사실 어, 한 이십 년대 전까지는 무성 영화, 소리가 없는 영화라고 하죠. 그래서 무성 영화가 있었고, 그래서 무성 영화는 사실 굉장히 긴 스토리, 자, 자세한 스토리텔링을 할 수가 없었어요. 왜냐하면 소리가 일단 없으니까. 근데 이십 년대 들어서면서 유성 영화가 탄생을 합니다. 이제 사람들은 영화를 보면서 소리도 들을 수 있는 거죠. 이제 이러면서 딱 만들어지는 게 장르 영화예요. 뮤지컬도 만들어지고 애니메이션도 오십 년대에 만들어지고, 그러면서 이제 삼십, 사십 년대가 미국 할리우드의 황금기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왜 황금기냐? 그때는 이제 파라마운트나 유니버셜 같은 그런 대형, 지금도 있는 대형 영화사들이 그 할리우드에 있는 스튜디오 있죠. 로스앤젤레스에 있는 그 라라랜드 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그 스튜-, 그 스튜디오가 되게 크잖아요. 근데 삼, 사십 년대는 모든 할리우드 영화를 그 스튜디오 안에서만 촬영을 했대요. 그래서 영화들을 보면 굉장히 비슷하고 그 어두운 것들, 되게 뭐라 그래야 디스토피아적인 것들을 굉장히 입을 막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삼, 사십 년대가 할리우드의 황금기라고는 하지만 영화가 이렇게 팍 발전을 한 건 맞는데 동시에 어 뭐랄까 음, 행복한 모습들만 연출을 해야 됐어요. 그러니까 젊고 예쁘고 잘생긴 사람들이 이제 행복한 곳에 가서 예쁜 것을 보고 맛있는 걸 먹고 이런 거, 갈등 상황이 있으면 절대 안 돼. 그 성적인 것도 조금만 있으면 잘려. 이러니까 어, 참 미디어가 좀 이렇게 좀 뭐라고 해야 되지? 퇴폐적으로 변화하고 있었던 건데, 그때쯤에 이제 베트남 전쟁 터지고 이제 히피 문화가 좀 이제 올라오기 시작하면서 사람들이 이제 소리를 내기 시작합니다. 이제 인권 문제도 소리를 내기 시작하고 좀 약자들한테 좀 내주, 내줘야 된다는 그런 목소리가 내, 나기 시작하면서 사람들이, 젊은 사람들이 헐리우드 영화에 반감을 생, 어, 반감을 들게 돼요. 어, 우리 사회에는 사실 저렇게 행복한 사람들이 없는데 도대체 왜 저렇게 저런 영화들만 만들지? 라고 생각을 하게 되면서 이제 새로운 감독들이 좀 새로운 장르의 영화, 그 대형 기획사에서 나와서 어, 인디 영화, 독립 영화를 만들기 시작하면서 이제 스튜디오 밖에서 찍는 그런 상황도 많이 생기게 되고, 그러면서 이제 뉴 아메리칸 시네마 시대가 도래를 해요. 그래서 이거는 꼭 같이 말씀드리고 싶었던 건데, 음, 이제 감독들이 같이 서, 성명문을 발표한 게 있는데 이게 저는 좀 인상 깊어서 감독들이 이렇게 말했대요. 우리는 허위로 가득하고 세련되며 호화로운 영화를 원치 않는다. 우리는 거칠고 세련되지 못하지만 살아있는 영화를 원한다. 우리는 장밋빛 영화를 원하지 않는다. 우리는 영화가 핏빛이기를 원한다. 라고 이제 목소리를 내면서 뉴 아메리칸 시네마 영화들을 만들기 시작했는데, 대표작으로 꼽히는 것 중에 하나가 이 졸업이에요. 그래서 사실 여러분들이 보셨을 때는 로맨스라고 보실 수도 있겠지만 사실 이거는 로맨스가 아니에요. 어, 해석을 하자면 로맨스가 아니라 이제 벤자민과 일레인이랑 로빈슨 부인이랑 이렇게 주인공이 세 명으로 좀 나뉘잖아요. 그래서 벤자민과 일레인은 이제 기성세대에게 반항하는 청춘들이고, 그리고 로빈슨 부인은 기성세대. 그래서 즉 사랑 이야기가 아니라 이제 기성세대와 청춘이 부딪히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일 부랑 이 부랑 나눠져 있는 거고, 어, 그리고 벤자민이 사실 그 남자 주인공이 키가 되게 조그맣고 막 좀 왜소하잖아요. 그것도 뉴 아메리칸 시네마의 특징. 원래 그 전에는 무조건 이제 키 엄청 크고 엄청 잘생기고 몸 좋은 남자 주인공만 있었는데, 그거에 대해서 반발해서 좀 다른 특성을 가진 사람들도 되게 많이 주인공으로 할 수 있게, 그리고 엔딩도 해피엔딩을 일부러 좀 지향하자는 그런 분위기가 있었어서 어, 해피엔딩인 이 시기에서 행복한 결말로 끝나는 영화는 거의 찾아볼 수가 없다고 합니다. 아무튼 좀 더 얘기를 해보자면은 일 부에서는 일 부와 이 부의 차이가, 아, 안 봐도 될 것 같은데. 제법 설명을 잘하죠? 이 영화로 제가 영화사 과제 발표해서 그래요. <laughs> 아, 그러니까 이제 일레인이 나타나고 나서부터가 후반부, 그리고 그 전이 전반부라고 했는데, 이제 조금 이거는 떠올려봐 보거나 다시 보면은 더 보이는 건데, 일 부에서는 굉장히 수동적으로 갇혀있는 프레임 같은 걸 연출을 많이 했어요. 예를 들면 어항에 내가 이제 어항을 보고 있지만 이 부에서는 이렇게 벤자민이 어항을 보고 있는 걸 전체 샷으로 잡는데, 일 부에서는 벤자민이 어항에 갇혀있는 것처럼 보이게 이제 앞쪽에서 잡는다던가, 아니면은 이제 생일 선물로 그 잠수복 같은 걸 사주잖아요. 그것도 사실 기성세대들한테 갇혀있는 느낌을 연출하기 위해서 한 거고, 그리고 초반에 보면 이제 호텔 갈 때나 막 계속 짐을 들어준다고, 짐을 맡겨준다고 하잖아요. 그것 자체도 이제 기성세대들이 어, 자기 다음 세대들한테 되게 짐을 넘겨주는, 떠넘겨주는 걸 비판하는 연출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계속 짐을 언급한 거, 그거에 대한 해석이고, 그리고 저는 영화 보면서 처음에 이 장면에서 어? 왜 이런 말을 하지? 라고 생각을 했던 게, 어, 졸업 축하한다고 이제 어른들이 벤자민한테 말을 할 때 어, 가장 중요한 게 뭔지 알아? 플라스틱이야 라고 말하잖아요. 근데 저 그때 오잉 했거든요. 오잉? 갑자기 웬 플라스틱? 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어, 플라스틱이 사실 물질 만능주의라는 뜻이래요. 플라스틱으로 뭐든 이제 만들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기성세대들이 원하는 물질 만능주의를 이제 아래 세대들한테 주입시키는 연출이라고 했고요.
이 부 가면서부터 일 부에는 사실 되게 자연 풍경이라던가 이렇게 멀리서 포커싱을 잡는 그런 연출이 많이 없는데 이 부부터는 벤자민이 되게 멀리 멀리 다니고 자동차로 이동하는 장면이 많잖아요. 그거 자체가 이제 기성세대들한테 억압받기를 거부하고 이제 자유를 찾아서 이제 확 떠나는 그런 느낌을 주고 싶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재밌는 거는 사실 엔딩 장면에 둘의 표정이 그 대표적인 명장면이잖아요. 그 이제 웨딩드레스 입고 버스 타서 이렇게 있는 장면. 그 오백 일의 썸머 영화에서도 이 장면이 나오는데 사실 이거는 엔지래요. 그, 어, 원래는 이렇게까지 무표정이면 안 됐는데 이제 감독이 컷 사인을 안 줘서 이제 배우들이 어? 어? 이러고 있었다가 이제 컷해서 어? 근데 이거 어떡하죠? 라고 이런 식으로 됐대요. 근데 찍어보니까 오히려 이게 연출이나 상황적인 면에서 훨씬 잘 맞는 것 같아서 어, 이렇게 안 좋은 표정으로 그냥 킵을 하게 됐다라는, 네. <laughs> 저는 굉장히 흥미로웠답니다. 뭐 영화 자체에서 전달하고자 하는 메시지도 저는 너무 깊게 많이 와닿았어요. 왜냐면 그들이 결국에 행복할까라는 메시지를 이제 던지잖아요. 사실 이거는 누가 봐도 해피엔딩이 아니죠. 그래서 기성세대들에게 반항을 해서 어디론가 도망쳐도 거기서도 희망이 없다라는 어쨌든 그런 메시지라고 생각을 하고, 로빈슨 부인이 이제 호텔에서 벤자민과 얘기를 할 때 속도 위반으로 결혼을 하게 됐다고 말을 하는데 어, 대화하는 걸 봤을 때 둘이 썩 행복해 보이지 않죠? 로빈슨 부인, 로빈슨 부부가. 근데 결국에 일레인이 선택한 길도 어머니가 선택한 길과 별로 다르지 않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속도 위반을 한 거랑 이제 결혼식을 취소하고 갑자기 이제 어, 한 치 앞도 모르겠는 사람이랑 당장 도피를 해서 또 다른 결혼을 하는 건 사실 로빈슨 부인의 과거를 똑같이 따라가고 있는 모습이 아닌가, 상당히 암울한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레인이 과연 벤자민과 평생 행복하게 살면서 자기 선택을 후회하지 않을까? 라고 한다면 저는 절대 아니. 매일매일 후회할 것 같다고 생각하고, 그래서 뭔가 이런 되게 더럽고 미친 사랑이라고들 많이 말하는 영화예요. 근데 어, 저 이렇게 꼭 해석을 해드리고 싶었어요. 로맨스를 가장한 어, 기성세대들을 비판하는 그런 영화였다, 이런 내용이었다라고 말씀을 해드리고 싶었습니다. 어, 자료를 제가 저장을 해왔는데 결국에 하나도 안 봤네. 아, 영화를 제가 이 영화를 진짜 좋아해서 한 대여섯 번 넘게 봤거든요. 그래가지고 근데 뉴, 뉴 아메리칸 시네마는 베트남 전쟁이 이제 종전되면서 점점 시들시들해졌어요. 보통 모든 운동이나 되게 이런 사회적인 목소리는 되게 전반적으로 사회가 부조리할 때나 이게 피부로 와닿을 때 많이 이제 목소리를 내잖아요. 근데 이제 전쟁이 종결되면서 점점 그런 열기가 내려가고 그다음에 이제 다음 세대로 넘어갔다고 합니다. 흥미로운 영화사죠. 그리고 동시에 블록버스터 영화들이 개봉을 하면서 이제 이 인디 영화들이 살짝 망했다고 합니다. 막 조스랑 이런 것들이 개봉을 했대요. 아무튼 자, 어떠셨나요? 저의 명강의가 <laughs> 어, 좀 흥미로우셨나요? 네. <laughs> 아, 저 사실 누구 가르치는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약간 교수 된 것 같고 방금 재미있었어요. <laughs> 어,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어, 제 설명을 경청해 주시다니 제 기대보다 더 잘 들어주셔가지고 <laughs> 감동인데요. 아무튼 졸업은 <laughs> 어, 곧 우리들, 우리 세대들의 이야기다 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